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지에스 이십오에서 구입한 유유에스라는 어, 케이준 치킨 김밥입니다. 찾아보니까 예전에 먹었던 건데 <laughs> 기억이 전혀 안 나네. 그래서 매콤한 케이준 양념치킨과 어, 옐로우 핫드레싱 조화라고 되어 있는데, 케이준이라는 건 저기 저 미국 쪽에 보시면 뭐 요리인데, 보통은 이제 케이준 하면 이제 소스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기도 하고요. 뭐 케이준 원래 요리가 있는데 요즘 보통 케이준 저 소스 뭐 약간 조금 뭐 마늘 뭐 양파 뭐 겨자 뭐 그렇죠, 샐러드 같은 걸 엮어서 뭐 케이준 샐러드라고도 하기도, 하기도 하죠. 자, 그런 제품인데 천칠백 원이고요. 전자레인지 이십 초 돌리시면 되는 이백이십이 그램에 삼백오십일 킬로칼로리 제품입니다. 자, 영양성분 어디 갔나요? 자, 나, 당류가 오 그램 정도 되고요. 뭐 다른 성분들 나트륨이 한 오십일 퍼센트, 나트륨 좀 함량이 좀 높습니다. 한국 영진, 저, 한국 데리카 후레쉬에서 만들었는데, 자, 어떤 기분 김밥인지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치킨에다가 뭐 저, 그 뭐야, 케이준 소스 넣은 거 계란 같은 거 들어가 있고, 맛살인가? 어, 오뎅, 단무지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. 음, 뭐 갑자기 비주얼이 달라요. <laughs> 살짝 매콤하고요. 매콤, 맵다기보다는 좀 약간 자극적이다 그런 느낌이 들고요. 두 번째 거는 뭐 이렇게 이렇게 뭐 맛살이 들어가 있다 안 들어가 있다 그러네요. 자, 이쪽이 뭐 가장 보통적인 것 같은데, 자, 먹어봅시다. 음. 아무래도 뭐 치킨 같은 게 들어가서 씹는 식감은 좀 별로고요. 생각보다 좀 밥이 많이 들어가 있는 거, 밥이 좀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죠. 아무래도 뭐 김해자 맘이나 뭐 그런 게 좋긴 한데, 뭐 라이선스 계약 끝났다는 얘기도 있긴 한데, 요즘도 가보면 저기 뭐 갓해자라고 해가지고 뭐 신해자 해가지고 음 뭐 계속 하는 것 같긴 한데, 뭐 그런 건지 라이선스 비용이 있긴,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자체적, 자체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경향이 있겠죠. 자, 이런 제품인데 그냥 뭐 이렇게 치킨이 들어가서 그런지 뭐 마음에 들지는 않네요. 아무래도 치킨 같은 경우에는 따로 먹어야지 김밥엔 좀 안 어울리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, 이런 제품 나와가지고 판매되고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맛있는 거 많이 드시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